자, 안녕들 하십니까? 우리가 생활하는 데 있어서 갑자기 닥치는 데 대해서 어떤 역할을 하는데 그걸 대처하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때그때 그런 응수를 알아야죠. 그걸 우리는 도에서 다 알아냅니다. 알고 있는 사람은 다 알고 있어요. 그때그때 하는 방법들. 왜? 그만큼 도가 기운이 세니까 알아요. 한마디로 말해서 알아요. 그래서 닥쳐오면 탁탁탁 해냅니다. 못하는 사람은 도를 모르는 사람이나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도를 알면 그때그때 다 해내요. 도에 들어가서 승부를 하고 이래 하면 그런 일은 예사롭게 해냅니다. 굉장히 돋보인다든지 와, 대단하다든지 그렇게 보는데 별거 아니에요. 우리 입장에서는. 그건 기본이고 기본 중에 기본이고 그 이상을 추구하는데 그걸 갖고 그래 샀고 그래 샀노. 참. <laughs> 그렇죠, 여러분들. 자, 이제 아유, 커피도 이제 또 한 잔 끓여야 되고 따뜻한 커피가 생각납니다. 커피도 서로서로 내리고 저는 벌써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배도 빵빵하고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세상을 바라보며 세상을 관장하며 그렇게 지켜봅니다. 중심 자세가 돼 있으면 어디까지나 뭘 하더라도 이렇게 흔들리지 않고 제대로 돼 있어 흔들려도 다시 제자리에 중심을 잡아요. 그게 무슨 뜻일까요? 중심을 잡는다는 거. 중심 잡아라, 중심 잡아라 하는데 중심을 잡는 건 무슨 뜻일까요? 내 본분을 안다는 거죠. 내 본분, 나의 임무. 그러니까 내가 해야 할 일을 안다는 거죠. 이 세상에 태어나서 내가 해야 할 일을 안다는 거죠. 내가 이런 능력이 있으니까 이런 일을 할 것이다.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다. 그래서 뭐 이것저것 하다가도 중심을 잡아라 하면 내 할 일을 딱 생각하고 그 일에 몰두하는 겁니다. 그게 중심을 잡는 거죠. 우리들 사이에 그런 게 있습니다. 뭐 대수롭지 않은 일도 신경이 곤두서 있는 사람에게는 되게 예민하게 들려서 굉장히 골치 아프다, 어렵다, 그래서 주눅이 들어서 우울해지거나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용기를 내라고 북돋워주면 잠시 쉬었다가 또 한번 생각해보고 돌이켜서 그래, 잘하자, 힘내자 하면서 다시 일어섭니다. 그런 위로와 격려를 해줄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우리는 정말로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위로와 격려를 받는 사람이나 위로와 격려를 해주는 사람이나 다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냥 넘어갈 일도 어떤 사람에게는 힘이 붙여서 그것을 최선을 다해서 해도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쪽 방면에는 능력이 없는 거죠. 근데 어떤 사람은 거기에 대해서 약간만 신경만 쓰고 해도 걸출하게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능력자라 하는데 그런 능력자들은 세상에 몇 없어요. 그 전문 분야에 몇 없어요. 그 사람들이 해내는 걸 보고 와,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사람들의 마음은 뭔가 도와주려고 하고 잘해보려고 하고 이런 마음으로 쑥 하는데 그게 쑥 돼요. 그런 능력이 있어요. 그걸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해내요. 그렇게 해서 그 사람들이 남을 무시하느냐? 무시한다면 그런 능력이 안 나와요. 무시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천리마가 그렇게 빠르고 멀리 달릴 수 있는 것은 착하고 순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게 걸출한 능력을 갖고 있는 그 사람에게는 그 이면에 착하고 순진하고 순한 그런 내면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굉장한 심성을 갖고 있는 거예요. 직접 대화해보면 아주 순진하고 순수하고 그래요. 때묻지 않은 그런 면이 있어요.
그걸 본받아야 됩니다. 그 능력을 본받는 게, 능력은 어쩔 수 없어요. 그분은 너무나 뛰어나기 때문에 본받을 수 없지만 그 심성을 자꾸 본받아서 대화를 통해서 그렇게 닮아가면 자신도 그렇게 능력이 뭐 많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는 따라갈 수 있어요. 그렇게 힘이 나요. 노래를 부르든 음악을 감상하든 아주 집중적으로 해도 나중에는 다 내려놓게 돼요. 다 내려놓게 되고 모든 것을 무상태로 만들어 놓고 그렇게 지내는데, 하지만 결과는 엄청난 결과를 갖게 되죠. 그런 사람은 항상 깨어서 주위를 살피고 주위를 보살피고 아끼고 사랑해야 합니다. 설법을 마치겠습니다.